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코로나 시국 어, 생일선물 언박싱을 해볼까 해요. 제가 이걸 일부러 찍으려고 했던 건 아닌데 제 생일을 기점으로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제가 만나서 이렇게 받은 사람들, 친구들도 있지만 못 만나고 이렇게 택배로 되게 많은 사람들이 보내줬어요. 그래서 택배를 이렇게 뜯어보다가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이 샤넬 택배가 너무 예쁘게 와가지고 아, 이 택배들 다 함께 같이 뜯어봐도 재밌겠다 싶어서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샤넬은 이 택배도 박스도 이렇게 블랙으로 딱 보내주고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딱 맞게 카드가? 이거는 영수증인 것 같더라고요. 뭐 이런 영수증? 이 포장지도 샤넬, 이 스티커도 샤넬, 샤넬 립스틱인 것 같아요. 저의 그 What's in my bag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제가 진짜 잘 이용하는 샤넬 파우치거든요. 여기다 저는 립을 다 넣고 다니고, 제가 선물 받은 컬러는 레베주봄 아레브레 벨민이라는 컬러인 것 같아요. 이 로즈 컬러입니다. 잘 쓰겠습니다. 고마워 언니. 제 베프가 이번에 산타마리아 노벨라에서 이렇게 많은 선물을 해줬습니다. 일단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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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패키지도 정말 너무 예뻐. 이거는 고체 비누 방향제. 저도 이거 많이 사용하고 있긴 하거든요. 이렇게 음, 비누향 일단 베이스고 약간 이런 상큼하고 약간 러블리한 느낌의 향이에요. 이거는 이건 저도 한 번도 안 써본 건데 뭔가 스킨 토닉? 내 친구가 이걸 쓰고 있는데 너무 좋다고 저도 한번 써보라고 이번에 사줬고, 이거는 편하게 쓰라고 펌프도 추가적으로 구매를 해줬어요. 이거는 제가 써보고 친구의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옛날부터 한번 사볼까 말까 되게 고민하던 제품이었는데 이번에 친구가 딱 집들이 선물 겸 사줬습니다. 짠! 이런, 이렇게 받침대를 해서 어, 이 안에 뭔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소리가 나네. 이게 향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향이 생각보다 되게 세서 음, 저희 집에 놨을 때 되게 넓은 공간에서 향을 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온 집안이 향기로 가득 찰 것 같은 그런 선물들이에요. 고마워. 이것도 이미 뜯어본 거니까 먼저 풀면, 이건 향초. 이거는, 이거는 어머님 친구분이 저한테 도움을 받았다고 하셨나? <laughs> 뭔가 그럴 일이 있었어서 저한테 고맙다고 향을 선물해 주는데 되게 부드럽고 음, 은은한 되게 수줍은 그런 느낌의 향인 것 같아요. 이것도 잘 쓰겠습니다. 이거는 어제 받았는데 포장지는 제가 뜯어버렸고, 아, 이것도 너무 센스 있는 선물. 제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친구가 이걸 딱 사온 거예요, 어저께. 차 안에서 만나서 풀러보는데 정말 여기만 딱 보자보자 알았어요. 이게 그거라는 걸. <laughs> 그리고 컬러도 딱 제가 좋아하는 베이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희 집 테라스에 놓고 딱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정말 너무 기분 좋았던 선물 중에 하나이고, 이제는 진짜 언박싱. 이거는 짠! 빌라바인 제가 애용하고 있는, 어, 리빙 편집샵이에요. 제 지인이기도 하지만 너무 예쁜 제품을 많이 바잉해서 판매하고 있는데, 제가 이 제품 진짜 입고될 때까지 기다렸는데 제 생일 선물로 딱 보내줬더라고요.
이게 디저트 세트거든요. 아, 두 세트씩 딱 보내줬다. 이렇게 세 개가 세트인데 이 빈티지한 느낌이랑 어, 빨리 이걸로 뭔가 디저트나 먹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또 오빠랑 같이 먹으라고 세트로 또 보내줬네요. 제가 또 예쁜 디저트를 사서 같이 추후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이거는 아, 요즘은 너무 코로나 때문에 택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신경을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거는 Happy birthday 카드다. 음, 어머, 이게 뭐야? 이 귀요미는 뭐지? 너무 귀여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작은 박스도 만들 수 있구나. 어머, 어머. 진짜 너무 귀엽다. 음, 향이, 어, 너무 좋아. 음. 아, 얘가 조금 더, 어, 부드럽고 바닐라 같은 크리미한 향이라고 하면 얘는 뭔가 산뜻한 자연의 느낌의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음, 얘는 조금 더 묵직하고 조금 더 머스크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몰랐네. 이건 뭐지? 어머, 아, 얘가 기본 사이즈고 이게 미니 버전인 것 같아. 아, 뭔가 저랑 잘 어울리는 향인 것 같아요. 이런 귀요미 선물은 처음 받아봐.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거는 저 골프 열심히 치라고 골프공을 오빠 친구가 골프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제 생일이라고 이렇게, 아, 다음에 필드 나갈 때 이걸 들고 나가야겠어요. 내가 열심히 연습을 해서 오빠들과 한번 같이 나가봐야겠어요. 이거는 뭐지? 입생로랑 와우. 이런 쇼핑백들이, 어, 이게 뭐야? 핸드크림, 립스틱이 아니라 핸드크림이네요. 우와, 입생로랑 핸드크림 처음 써보는 것 같아. 아, 예뻐. 음흠. 되게 꾸덕한 제형이고, 음, 확실히 뭔가 화장품에서 날 법한 향의 베이스의 핸드크림인 것 같아요. 약간 일반적인 핸드크림의 향과는 조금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음, 딱 기분 좋게 화장했을 때 나는 그런 느낌이랄까? 우와, 이것도 너무 고마워. 이 예쁜 선물 박스는 아까 또 템버린즈랑 다른 느낌의. 우와! 우와! 이 위에 이게 너무 예쁘다. 음, 되게 욕실의 인테리어 감각적으로 보일 수 있을 법한, 이렇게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건 뭘까요? 이거는 누가 보냈지? 자, 어머! 꼭지까지 이렇게. 어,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이거는 섬유 탈취제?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향도 진짜 좋다. 디퓨저. 어머, 라일락 향이 난 디퓨저인가 봐요. 이거는 스틱입니다. 이거는 제가 실제 사용할 때 빼서 해야 돼요. 이 패키지 너무 예쁘다. 이거까지. 음, 그리고 귀여운 <laughs> 생일 머리띠랑 친구가 자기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고 잘 쓰고 있다고 하면서 선물해줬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완전 피부 미녀인데 그 친구가 좋다고 하니 좀 기대가 되고 궁금하긴 합니다. 이거는, 이거는 모발 세럼 트리트먼트라고 하거든요. 이거는 모발에 바르는 제품, 이거는 스킨에 바르는 제품인 것 같아요. 기대가 되는 선물입니다. 이것도 너무 고마워. 그리고 이거는 에르메스 립스틱. 언제나 설레이는 주황 박스. 짠! 오, 케이스도 너무 고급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컬러려나? 전 친구의 컬러감을 믿어보겠습니다. 과연. 아하! 이거는 립밤 제품인가봐요. 립글로즈인 줄 알았는데. 이 뚜껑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딱 자석 형식으로 귀여운 파우치에 쏙. 아, 이렇게 코로나 시국에 생일 선물 언박싱을 찍어보았어요. 어, 생일 선물이나 뭔가 지인에게 선물을 할 때 고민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많은 예쁜 선물 해주신 저의 지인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남은 저의 이 수많은 박스들 <laughs> 잘 처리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이렇게 택배 생일 선물 언박싱을 찍어보았어요. 안녕!